자, 주어져 있는 연립부등식의 해가 x는 일보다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일보다 작거나 같다일 때 상수 a와 b의 합을 물어봤습니다. 근데 지금 이 부등호의 모양이 달라요. 얘는 초과 부등호고 얘는 이상 부등호죠. 그쵸? 그러니까 저기 여기 왼쪽에 있는 이 두 개의 연립 이 차 부등식에서 이 두 개의 부등식에서 같은 부등호를 갖는 녀석이 같은 숫자를 만들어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? 무슨 얘기냐면 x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b는 영보다 크거나 같다로부터 뭐가 만들어진 거예요? x가 일보다 작거나 같다가 만들어진 거예요. 그 다음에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b가 영보다 작다로부터 뭐가 만들어진 거예요? 요놈으로부터 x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가 만들어진 겁니다. 그쵸? 그 말은 얘가 무조건 x는 일보다 작다가 만들어지고 얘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가 만들어진다면 이렇게 생각해 줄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. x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b는 영의 한 근이 x는 일이다. 자, 여기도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b는 영의 물론 근이 두 개 생기겠지만 한 근이 x는 마이너스 일이다 라고 생각해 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. 그러면 근은 대입했을 때 참이 되는 녀석이 근이니까요. x자리에다 마이너스 일을 대, 오른쪽 식에다가 먼저 대입을 해서 우리가 b를 찾을 거예요. 그러면은 일 플러스 사 플러스 b는 영이다로부터 b는 마이너스 오라고 구해줄 수 있고요. 자, b자리에다가 마이너스 오를 대입해주면 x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 플러스 오는 영이 되고, 여기 x가 근을 x는 일로 가지니까 대입을 해주면 일마 a 플러스 오는 영이다로부터 a는 육이다가 되겠습니다. a랑 b를 서로 더해라 라고 얘기했으니까 정답 일 번 골라주시면 되죠.